이번에는 뭘 가져올까? 와우. 야, 근데 걱정하지 마. 나 어제 십 연패인 친구 이겨줬거든? 야, 나, 나 약간 연패 킬러거든? 내가 정화해줄게. 몇 연패야 근데? 어, 십이 연패는 조금, 어, 어, 게다가 top? 어이, 잠깐만. 이 친구도 뭐야? 어, 이 친구도 약간 체감 십 연패인데?
이번 판 레드와인이야.
아이, 돌아가! 시킨 적 없습니다. 저 술 못해요. 아니, 이거 알리각인데요? 베인 밀쳐내고 나머지 애들 마킹하면서 천천히 프리각 만들어주면은 그래도 해볼만한데? 이번에는 그래도 여진 들게요. 상대가 너무 그 물어제끼는 게 심해가지고 이번에는 여진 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 자, 일단은 어 아주 어 야무진 조합이에요. 일단 우리 팀 top이 십이 연패, 체감 십이 연패고요. 우리 팀 누구더라? 누가 또 연패 오셨는데? 한 명이 십이 연패였고 한 명이 체감 한 십사 연패 정도 되고요. 아, 너무 그렇습니다. 예. 아, 맞아. 일 레벨에는 원래 스킬 안 찍어주는 게 좋은데, 스킬을 만약에 우리가 싸움이 좀 나는데 근접전이 되면 Q 찍어주고, 그거 아니면은 W 찍어서 상대 원딜 견제해주면 좋거든요. 근데 그렇게 못했네. 조합상으로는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그냥 버티기만 하면 돼. 부시 점유율은 어쨌든 레오나 못 이겨서 내가 이건 일부러 안 들어갔어요. 이거 이 대이 교전 들어가면은 많이 불리해서 이때는 그냥 더블 밀쳐주시고, 오케이. 이러면 이제 풀 뺐죠? 이러고 이제 딜교환 이득 보면 돼요. 그러니까 베인이 메인딜이라서 저 딜만 마크하면 되는 거라서 아시면 좋아요. 이래서 레오나 나오면 알리스타가 상대하기 쉬워요. 야, 이제 앞비전 뭐야? 이거는, 이거는 이지가 딜교환을 야무지게 했네? 아니, 근데 이거 뭔 판단이야, 이거? 이제 앞비전 하고 나서 마나 없어가지고 이거 어쩔 줄 몰라 하는 그 상황이었는데? 이게 된다고? 이거 템 이렇게 사고 갑시다. 그리고 마공점으로 좀 더 빠르게 마나 최대한 채우면서 조금이라도 앞으로 나가려고 하는 이 섬세한 플레이. 어쨌든 이름이다. Yes. 이렇게 포탑 쪽에서 물리면은 제가 Q를 하고 레오나를 W로 밀치면 돼요. 어, 그러면은 딜교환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봐봐, 이렇게 물리잖아. 그냥 W 하고 그냥 빠지면 돼. 근데 여기서 좀 애매하게 물릴 것 같아. 그럼 그냥 밀쳐내. 근데 잘못 밀었다. 어, 대충 이렇게 막 하면 된다 이거죠. 예. 연패 끌고 그 마음으로 쉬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요? 그러고 싶으시면은 뭐 일단 뭐 바람이라도 좀 쐬고 오세요. 음. 뭐 어떡해. 이러면서 어 뭐야, 킬 내 거네? 이거 아까 전에 레오는 잠깐 멍 때린 것 같은데요.
이렇게 왔다 갔다만 해도 뭔가 무섭지 않아요? 언제 들어올지 몰라가지고. 어, 이렇게. 자, 그리고 아이오니아는 약간 근접형 챔피언 많으면 가면 좋은데 지금은 요걸로 갈게요. 기동력으로 가서 미드랑 top이랑 그냥 운영 비비면은 훨씬 더 그림 좋겠는데, 음. 제가 로밍 가는 타이밍은 상대방이 뭐 미드 전력 가거나 아니면은 우리 정글이 좀 더 아래쪽 시야 확실하게 더 잡으려고 할 때 가주면 좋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똑같은 패턴으로 또 잡잖아. 이렇게 쉽게 잡으면 돼요. 그냥 어렵지 않아. 이번에 똑같이 지켜주는 그림으로 해볼게요. 오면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이거.
학살 중.
어우, 얘 Q가, 아니 W가 없어가지고 마나 관리가 안돼. 근데 스탠 이가 이제 곧 있으면 돌아요. 나이스. 아, 근데 이거 너무 털어가지고 이거 뭐 다음 게임에도 한번 해야겠는데요? 예, 너무 털었다 그냥. 아, 그래도 십 연패 친구들 이겨줘서 기분 좋네요. 어, 이 친구들 데리고 이겨줬다니 짜릿합니다. 다음으로는 전역갑주 갈게요. 알리스타는 그냥 전역갑주가 짱이긴 해. 전역갑주랑 솔라리랑 화공탱 이거 이렇게 있는데, 어, 요거는 그냥 수직 케바케가 맞긴 하거든요. 내가 여기서 너무 이제 주도권 있으니까 터보 화공 탱크 가도 되는데 뭐 슈렐리아를 가도 되고, 이제 전역갑주랑 솔라리가 좀 정석 쪽이긴 해서 어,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러면 진짜 레오나 하기 싫겠다, 야. 아, 진짜 똑같은 정석으로만 지금 세 번 죽었는데요? 죽여줘! 까비. 다음 템으로는 망자의 갑옷 가는 게 좋아 보여요. 어, 어차피 터확장 안 가고 상대 치유 효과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기맹을 가기에도 성장력이 우리가 너무 좋고, 그러면 그냥 터확템 가는 게 좋아 보이는데 템을 잘못 갔네요. 음. 어, 근데 야, 좀 게임이 또 이상해져. 이거 우리 금방 끝낼 수 있는 게임이었는데. 어?
잠시
아, 도망가! 아, 근데 최대한 빨긴 했는데.
적을 처치.
아, 근데 이거는 값진 희생이긴 해요. 아, 잠깐만, 나, 나 제압kill 있었구나. 아, 이거 값진 킬이 아닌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킬을 왜 이렇게 잘 먹냐, 나? 짜오만 위치 보이면은. 야, 너희 뒤에. 야, 욕 먹자, 용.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욕 먹고 싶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먹고 그냥 이제 천천히 사이드 운영하면서 그냥 녹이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승현님 어서 오시고. top이랑 미드랑 보 그냥 다 밀어도 되겠는데 이제 poking 구도 잡고 그냥 싸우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본대 싸움이 너무 좋아서 약간 poking 딱 잡기 좋고, 상대는 어떻게든 유지력 해서 왕기 보는 그런 느낌이 좀 센데 그거 진입만 막고 막다가 그 다음에 뒷라인 내가 그냥 과감하게 밀어부, 어, 밀어붙이면 그냥 되는 조합이라 이미 상황이 너무 좋아요. 일단 뭐 미드도 밀고 있고 이지만 계속 들어온 애들 마크하면서 할게요. 어, 여기 싸움 구도만 딱 잡으면 돼 이제. 진짜로 레나 마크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오히려 뒷라인부터 확 물어도 되긴 하겠다. 상황 봐서 갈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야, 이제 펜타 가자! 아이고. 아, 아까 전에 두 번째 진입할 때 W 풀 Q 한 겁니다. 예. 아, 근데 우리 이렇게 미니스 왜 이렇게 느려 이거? 집 갔다가 미드 밀고 top 밀면서 딱 끝내면 될 것 같은데? 그죠? 망자의 갑옷 가고 마지막 템은 대자연의 힘 가면 좋겠다. 그리고 얘는 이제 시야적으로는 이미 주도권 잘 잡고 있어가지고 굳이 뭐 고무의 와드 사고 먼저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아, 샤워드 그냥 깔았어요. 그러니까 얘네들 이거 봐봐. 이 본대 싸움이 얘네들도 좀 세가지고 또 구도가 나오잖아. 아, 까비. 평타가 안 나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날 것 같은데요? 이거 내가 그냥 알아서 놀게끔 하고 나 이거 치자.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오, 야, 티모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
아니, 야, 잠깐만. 야, 게임 뭐야? 갑자기 못 끝내겠는데? 어, 잠깐만. 야, 이거 어떡하냐? 야, 끝, 끝내? 아, 야, 나 모르겠다. 야, 이씨. 야, 나도 처음부터 칠걸, 그냥. 아우. 아, 야, 이거 처음부터 같이 칠걸. 근데 우리 팀도 왜 다 어디 가냐? 와, 이제 진짜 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제 진짜 재밌게 게임하네. 와우, 와우. 야, 쟤네 바로 먹고, 바로 먹고 게임 끝내는 거 봐. 뭐야. 끝났다. 아이, 구질구질하게 하지마. 빨리 끝내, 그냥. 아이씨. 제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겼습니다. 이거 누구 주지? 야, 이제부터 연승하라고, 아, 잘하라고 이제 이제 줘야겠다. 야, 진짜 이 연승을 어, 잘 이어가라 이제. 자, 일단 딜량은 어, 센과 비슷하고요. 자, 시야 점수로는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좀 불리하게 졌지만 일단 뭐 이겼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보고 싶은 서폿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적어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꾸로 안녕.